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 오늘은 원자재 가격이 어, 세계 경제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이것은 근본적으로 글로벌 증시에 어떻게 그 반영되는지를 갖고 공부해 보고자 합니다. 그 원자재를 하면, 어, 통상적으로 이제 안전자산과, 어, 경기성 원자재가 있는데, 오늘은 경기 관련 원자재를 중심으로 이게 글로벌 증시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갖고 분석합니다. 어, 경기 관련 원자재를 하면 원유, 천연가스, 구리, 니켈 등 이렇게 직접 우리 생활과 밀접하게 관계되는 원자재라고 하겠습니다. 원자재 가격을 나타내는 원자재 지수가 있습니다. 뭐 일단 대표적으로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가 이제 CRB 지수가 있고, 두 번째가 이제 BDI 지수라 해갖고 발틱운임지수가 있습니다. 음, 먼저 CRB 지수를 갖고 소개해드리면, 어, 이거는 영어로 Commodity Research Bureau Index라 부릅니다. 이거는 국제 원자재 및 선물 조사 회사인 씨알비사가 발표하는 지수 원자재 가격의 국제 기준 역할을 합니다. 어, 이 CRB 지수는 곡물, 원유, 천연가스, 산업용 원자재, 귀금속 등 열아홉 개 주요 상품을 갖고 지수하여 발표를 합니다. CRB 지수가 상승하면 인플레이션을 예고한다고 하여, 어, 인플레이션 지수라고도 불립니다. 그러면 CRB 지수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홈페이지에 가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RB 지수 홈페이지에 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옥수수도 있고 여기 콩도 있네. 한번 콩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내려가 보면 이렇게 매일 콩 가격에 대하여 그 씨알비사에서 그 가격을 갖고 뭐 지수화하여 이런 변화율 이런 걸 갖고 해서 이 공지를 하였습니다. 이것이 이제 원자재 가격의 기초 지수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BDI 지수, 어, 발틱 운임 지수에 대하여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 BDI 지수는 영국 런던에 있는 발틱 해운 거래소가 산출하는 지수인데, 전세계 원유, 석탄, 철강, 천연가스, 곡식 등의 원자재를 교류한 지수입니다. 결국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건 특히 해운업하고도 굉장히 관계되어 있는데, 이 벌크선이 예를 들어 원유라든가 천연가스 이런 곡물 이런 걸 갖고 많이 교류를 할 때 이렇게 운임을 갖고 지적하는데, 이, 이게 물동량이 많아지면 그 세계 경기가 좋다. 그래서 어, 이걸 갖고 이제 BDI 지수라고 합니다. 참 좀 이따 제가 차트를 보여주겠는데 이 BDI 지수가 굉장히 드라마틱합니다. 어, 이 BDI 지수는 다른 경제 관련 주식, 펀드, 고용률 등 이런 통계에 비해서 수치 조작이나 자의적 해석이 가장 적을 수 있는 데이터라고 합니다. 어, 세계 경제 전망 시 이 BDI 지수를 자주 이용하며 일 년 이내의 세계 경기 전망을 거의 정확히 개괄적으로 예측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홈페이지는 발틱 운임 거래소의 홈페이지입니다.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한번 BDI 지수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발틱 익스체인지에서 발표하는 Baltic Dry Index도 비에이디아이라고 돼 있죠. 이게 BDI 지수입니다. 아, 이거 참, 이거 보시면 드라마틱합니다. 이게 무려 이제 이천팔 년쯤 아마 금융위기 그 직전 같은데, 이 Baltic Dry Index가 거의 한 뭐 만을 돌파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하던 게 그 단 일 년 사이에 그 얼마까지 떨어졌냐면 여기 한 오백 정도가 떨어졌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한 삼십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laughs> 이 운임지수가. 이러다 보니까 전 세계에 있는 해운사들이 어마어마하게 구조조정을 했죠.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그 참 안타깝게도 대한해운이라는 회사가 뭐 이 여파로 그 파산을 하는, 이게 다 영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그 이때 그 해운사에 그 치킨 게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계 경제도 어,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문에 이렇게 안 좋았습니다. 지금 뭐 최근에 좀 발틱 운임 지수가 이렇게 굉장히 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르고 이제 현재는 약간 조정 중인데, 이 현재 오른 거는 옛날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죠. 이게 어마어마하게 드라마틱한 지수가 BDI 지수입니다. 이거는 그 미국 시장에서 어, BDRY 알와이라고 한 배 레버리지로 그 발틱 BDI 지수를 갖고 추정하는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저도 이걸 아까 조금씩 사보았는데 굉장히 한 배짜리인데도 굉장히 좀 스릴이 있습니다. 예. 원자재 가격과 세계 경제에 대하여 한번 각 품목별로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먼저 대표적인 원자재인 원유의 의미에 대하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원유란 것은 세계 경제의 바로미터입니다. 원유 가격이 상승하면 제조업 경기의 상승을 의미하고, 원유 가격의 하락은 제조업 경제의 하락을 의미합니다. 뭐 이렇게 그 원유 정제 공장이 있죠. 네, 이렇게 원유 유정이 있습니다. 이 원유에서 이렇게 생산된 제품을 갖고 정제를 하거나 또는 석유화학 공장에서 여러 가지 화학 제품을 만들어 갖고 이것이 활성화되면 세계 경제가 좋아지겠죠. 결국 세계 이 경기가 좋아지고 세계 경제가 좋아진다는 것은 주가의 상승으로 작용하는 측면이 많습니다. 물론 원유의 가격이 이제 상승을 하면 뭐 항공주라든가 뭐 우리나라 같이 그 원자재를 수입하는 국가들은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원유의 가격이 상승을 해야지 글로벌 경기가 굉장히 좋다는 것을 의미하고, 특히 뭐 산유국 같은 이런 경제가 좋아지면 뭐 중동에서 또 새로운 뭐 한국의 그 어떤 뭐 부두항 같은 걸 갖고 유치한다든가, 예를 들어 엘엔지 가격이 올라가면 엘엔지선 발주가 늘어난다든가, 또 뭐 원유 가격이 올라가면 유조선 발주가 늘어난다, 이런 그 원유 가격이 급격히 상승하지 않고 점진히 상승할 때는 긍정적인 그 경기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원유 가격 상승은 주가 상승이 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구리는 원유보다도 더 세계 경제를 갖고 잘 나타내는 원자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리는 안 쓰이는 분야가 없죠. 뭐 건설, 전기, 자동차, 우주 등 전 산업에 걸쳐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뭐 건축물 짓는다 이러면 모든 전선은 이 구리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업체에서 많이 차지하고 있는 모터, 어, 전동기 같은 거, 그 다음에 그 뭐 변압기 이런 데도 구리가 이제 사용되고, 뭐 태양열 온수기 같은 이런 쪽에도 뭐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한 이런 상품에도 구리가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이 특히 뭐 이 건설업 쪽은 뭐 구리가 아주 직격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구리 사용량은 제조 경기를 잘 나타낸다고 합니다. 구리 사용량이 많은 것은 경제가 활발하다는 증거이며, 구리 사용량의 감소는 경기 위축을 의미합니다. 예, 경기 침체 후에 어, 원자재 중에 구리 가격이 가장 먼저 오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유가 오르고, 그 다음에 철강석 등 원자재 가격이 오르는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 시간이 이제 지난 후에 보면 이 구리 가격이 상승하는 것이 경기가 이제 바닥을 치고 막 올라가는 이런 거기 때문에 이 구리는 경기를 해석하는 바로미터다, 이래서 닥터 카퍼라는 이런 별명이 있다고 합니다. 하버드대의 경제학 박사보다도 구리 가격 상승이 더 경제를 갖고 잘 나타낸다고 해서 닥터 카퍼, 구리 박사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구리 가격이 이제 급등한 게 최근에 굉장히 있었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직후 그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공약이 미국 인프라 건설을 갖고 확대한다는 이 공약이 있습니다. 이때 구리 가격이 아주 폭등하였습니다. 이걸 보면 그 경기와 구리 가격의 어떤 상관관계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어, 원자재로서 그 세계 경제를 또 나타낼 수 있는 그 니켈에 대하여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니켈은 특히 그 민간 소비하고 굉장히 관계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스테인레스 제품이 있죠. 이게 원재료가 니켈입니다. 어, 니켈은 주방, 가정용품, 실생활 품목에 사용되는 스테인레스 생산의 필수 요소입니다. 니켈 수요의 한 거의 한 칠십 내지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대부분 스테인레스 수요입니다. 어, 그래서 이 스테인레스 수요가 많아지면 니켈 가격이 올라가게 되겠죠. 특히 그 니켈이 이제 중요한 것은 최근 사용이 급증하고 있는 이차전지 배터리, 뭐 우리가 있는 스마트폰 배터리 있죠. 여기 이제 이차전지 배터리입니다. 근데 이, 이 스마트폰 배터리가 이제 뭐 통상적인 이제 수요였고, 뭐 이에스에스도 이제 그 뭐 전기 저장 장치인데, 이건 뭐 최근 우리나라에서 급증하고 있는데 세계적으로는 많지 않은데, 특히 이 전기 자동차, 이 전기차에 관련한 이차 전지 배터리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 스마트폰 배터리가 조그만 우리가 그 배터리라면 이게 이제 에이포처럼 큰 배터리가 이 전기차용 배터리입니다. 그 이에스에스용 배터리는 이걸 갖고 전기차용 에이포용 배터리를 갖고 수천 개를 모아놓은 게 또 이에스에스고요. 근데 이 특히 전기 자동차용 배터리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어, 이 배터리가 이제 이천십일 년 이후에 매년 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있답니다. 이게 뭐 그 이차 전지 배터리가 현재 니켈 수요의 한 사 내지 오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미미한 수요이긴 하나, 이 전기 자동차용 시장이 자꾸만 커짐으로 인해 갖고 이쪽에 수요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 한번 니켈 가격이 폭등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그 뭐 스토리를 갖고 제가 추적을 해보니까 어, 니켈의 그 주요 생산국 중에 하나가 이제 인도네시아인데 뭐 세계 삼 위 정도 됩니다. 이 인도네시아 정부에서 그 이 차 전지 이 배터리에 들어가는 특히 전기차 쪽에 이 수요가 있는 그 니켈을 갖고 어, 자국의 전기차 사업을 갖고 확장을 하기 위해서 그 수출을 갖고 규제해서 아주 니켈 가격이 아주 폭등한 적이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니켈은 최근에 전기 자동차의 수요에 어, 가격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쨌든 니켈 사용이 많다는 것은 이 주력인 스테인리스가 있기 때문에 민간 소비 증가를 의미하고, 니켈 사용량의 감소는 민간 소비 위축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원자재 가격과 주가는 어떠한 관계가 있을까요? 뭐 이게 어떻게 보면, 어, 오늘의 가장 큰 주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원자재 가격과 주가는 그 상관관계가 정비례 관계다 라고 얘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원자재 가격이 상승을 하면 일반적으로 글로벌 증시도 상승을 하고, 원자재 가격이 하락을 하면 일반적으로 그 주가도 하락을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음, 이것은 왜 이렇게 되냐 하면 이제 아까 원유, 철강석, 구리, 니켈, 아연 뭐 이런 경기 관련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면 글로벌 경기가 좋아지는 것으로 판단되어 전 세계 주가는 상승하고, 원자재 가격이 하락하면, 어, 주가도 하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원자재 최대 소비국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중국이 있습니다. 뭐 전 세계에 아마 그 구리 같은 원자재의 오십 퍼센트를 갖고 구리, 어, 중국에서 소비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구리 가격이 상승하면 중국 경제가 좋아진다고 생각해서 중국 주가가 오히려 올라갑니다. 그리고 구리 가격이 하락하면 중국 경제가 안 좋아진다 해서 중국 주가도 하락하고, 어, 글로벌 경기도 안 좋다 판단해서 글로벌 주가도 같이 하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선진국, 미국과 같은 선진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구리나 원유 가격이 상승하면, 어, 세계 글로벌 경제가 좋아진다 판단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그 원유나 구리 가격이 떨어지면 그 세계 경기가 안 좋다 해서 주가는 떨어집니다. 뭐 특히 뭐 이머징 마켓 국가들은 굉장히 더 심하죠. 특히 러시아 같은 국가는 원유와 천연가스를 갖고 그 전체 국가 수입의 오십 퍼센트를 의존하고 있습니다. 어, 브라질은 그 브라질 증시의 제일의 회사가 철강석 회사고요. 뭐 해상유선 등을 개발해서 산유국이기도 합니다. 이런 이머징 마켓 국가들, 특히 원자재 생산 국가들은 정말로 뭐 러시아 국가 같은 것은 원유 가격이 오르면 그냥 러시아 주가가 오릅니다. 그 철강석 가격이 오르거나 이러면 브라질 주가가 오르거나, 뭐 곡물 가격이 올라도 브라질 주가가 오르고, 이런 성향이 있다는 거죠. 하여튼 그 원자재 가격과 글로벌 증시는 그 정비례 관계가 있기 때문에 원자재 가격이 어떤 뭐 석유 파동과 같은 급격한 충격이 아니라면 원유 가격이든 구리 가격이든 천천히 상승하는 것은 주가에 좋은 영향을 준다, 이렇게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원자재 가격과 글로벌 증시, 특히 원자재 가격이 경기 또는 세계 경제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즐겁게 글로벌 ETF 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